한 번에 합격 해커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직 공무원에 최종 합격한 박문수입니다. 대학에서 사회복지직을 전공하고 봉사활동과 실습을 다니면서 사회복지가 적성에 맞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헌신하는 사회복지 공무원이 멋있게 느껴져서 이 직렬을 선택했습니다. 국어 95점, 영어 90점, 한국사 100점, 사회복지학개론 90점, 행정법 60점입니다. 한국사와 행정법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처음 공부해봤습니다. 행정법은 가장 막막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기출의 비중이 매우 높다고 들어서 기본서는 강의를 통해 1회독 학습을 하고 주로 기출문제의 지문을 자주 보는 방법으로 공부했습니다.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자신 있는 과목에 더 투자를 했는데 자신 없는 과목이 있다면 자신 있는 과목 점수로 더 메꾸는 전략으로 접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연히 유튜브에서 한국사 이중석 선생님의 성리학 강의를 들었는데 이때 해커스 공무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목별로 무료 샘플 강의를 들어보면서 선생님 모두가 에너지 넘치는 강의하시는 모습에 감명받아 해커스 공무원을 선택했습니다. 한국사 이중석 선생님과 국어 신민숙 선생님, 그리고 사회복지학개론 박정훈 선생님이 기억에 남습니다. 한국사 이중석 선생님은 한국사의 낯선 용어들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셨고 중간중간에 하시는 농담과 쓴소리에서 동기부여를 얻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계속 몰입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국어 신민숙 선생님은 시험 문제의 출제 포인트를 잘 알려주셨습니다. 문학과 비문학에서 어떤 포인트에서 시험 문제가 자주 나오는지 알려주셔서 공부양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출제율이 낮은 부분을 과감하게 버리라 말씀해 주셨는데 공부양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사회복지학개론 박정훈 선생님은 학생들 모두를 귀한 선생님이라고 부르시면서 존중해 주시는 것이 감사하면서도 존경스러웠습니다. 사회복지조사론과 법제론을 공부하는 게 어려웠는데 박정훈 선생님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서 공부해야 할 부분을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출제가 잘 되지 않는 파트도 방심하지 말라고 꼼꼼하게 수업해 주신 덕분에 경각심을 갖고 공부를 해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스마트폰과 포스트잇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잘 외워지지 않는 내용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이동하거나 식사를 할 때마다 자주 보려고 노력했고, 헷갈리는 단어들은 포스트잇에 정리해서 책상 주변에 붙여놓고 자주 보면서 눈에 익숙해지려고 노력했습니다.
모의고사를 제 시간에 못 풀거나 점수가 생각보다 낮았을 때, 특히 모의고사에서 알던 내용을 틀렸을 때 슬럼프를 겪었습니다. 이럴 때마다 주말에 영화를 보거나 친구나 가족들과 이야기하면서 기분 전환을 했습니다. 정말 슬럼프가 심할 때는 평일 하루를 그냥 놀면서 재충전하기도 했습니다. 시험이 다가올수록 마음이 초조해지고 아는 것도 헷갈리게 됩니다. 특히 시험 3달 전부터는 작은 실수에도 금방 예민해져서 자괴감에 빠지고 공부에 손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저 또한 시험 50일 전에 슬럼프가 크게 와서 일주일을 그냥 보낸 적이 있는데, 시간이 아깝다. 내가 노는 동안 다른 사람들은 하나라도 더 보고 있을 텐데 이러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절실히 들어 마음을 바로잡고 공부를 한 덕에 이렇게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공부하다 지치면 누구나 다 주저앉을 수 있지만 그럴 때일수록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수험생분들께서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